이렇게 화창한 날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김진아 목사님께서 근본 대표회장으로서 또 우리 김학목 목사님 이렇게 체육분과 전체 책임을 지고 김철중 목사님 이렇게 잘 지도해서 이제는 탁구대회도 하고 그 다음 골프대회도 했다고 합니다. 전보다 더욱 발전하는 거 보니까 참 감사하고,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이러한 체육대회를 통해서 우리 목회자가 건강이 증진되고 건강하도록 부단히 우리가 노력해야 될 줄 압니다. 우리 선배 목사님이신 신성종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목회는 도토리 키재기다. 그런데 누가 끝까지 건강하냐? 목회자가 건강해야 교회도 건강하고 가정도 행복하다. 그러므로 건강에 유의하라 하는 말씀을 했는데 저도 역시 그렇게 마찬가지. 저도 은퇴한 지 이제 팔 년 차가 됐는데 오늘 아침에도 이십 일 특별 다니엘 새벽 기도에 반드시 참석한 다음에 제 아내와 더불어 이 뒤에 있어요. 제 아내가 한 두 시간 정도 걷기 운동도 하고 기계 운동도 하고 이와 같이 운동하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지금까지 그래도 혈압도 정상적이고 당뇨도 정상적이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체육대회를 통해서 더욱 건강한 우리 목회자 또한 장로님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이러한 체육대회를 서북지역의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서평양 노회와 함동노회 우리 김봉영 목사님, 용촌노회 우리 배재철 목사님, 세 노회가 제가 한강 고수부지에서 우리 교회가 금호동에 있었기 때문에 한강 고수부지에서 우리가 체육대회를 하자. 그래서 이 년 동안 리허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식으로 제일에서부터 족구대와 축구대, 그때 배구대까지 했댔어요. 이렇게 함으로 우리 서북이 단합해야 된다. 한, 여러분 미안하지만은 우리 총회를 볼 때 영남이 전체 주도권을 잡고 있었어요. 우리 서북에는 기독신문 감사 한 자리 안 줬어요. 공천부 서기도 못했어요. 내가 공천부 서기에 나가가지고 이봉학 목사님 아들 우리 육십팔 회 동창인데 이재문 목사님과 김영진 목사님 서울역, 그래가지고 제가 공창부 설교했어요. 그래서부터 우리 서북이 단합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서북 지역을 단합하기 위해서는 대외적으로도 신문에도 나고 홍보도 해야 된다. 그래서 신연군 목사님을 모시고 제가 부흥 강사니까 우리 횃불 선교센터에서 북한 동포 돕기 운동 기도회를 하자. 신연군 목사님 오셔서 횃불 희락성전에서 천 명이 모였습니다. 뜨겁게 기도하고 거기서 나온 사백육십만 원 한기총 북한 동포 도와줬어요. 그리고 또다시 팔월 달에 길자연 목사님을 모시고 곧 사랑성전에서 삼천 명이 모여서 뜨겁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서북의 단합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거기서 나온 천 얼마를 우리 총회에 북한 동포 돕기 위해서 다 한 푼도 쓰지 않고 기증을 했어요. 여러분, 제가 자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서북 지역은 무지역 무지역 무지역에서 지역노회에서 다 서북을 흩어서 지역으로 편입시켜야 된다. 안 된다. 여러분, 김흥선 목사님 제 후배입니다마는 함께 단합을 해가지고 우리 통일될 때까지 서북 지역은 존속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 서북에 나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겨야 된다. 권순웅 목사님 서기로 나올 때 제가 적극적으로 밀어줬어요. 부회장 나올 때도 적극적으로 밀어줬어요. 그리고 반드시 임원에 나가는 분 반드시 서북에 지분을 따와야 된다. 서북의 사람들을 등용해라. 그래서 우리는 단합해야 우리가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서북이 산다 그랬어요. 제가 제 자랑하는 건 아닙니다. 조금 깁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사십일 개 노회로 올라가게 됐어요. 이제 기독신문도 계속해서 우리 서북이 여러분 많이 임원이 참여해서 동하고 우리 총회장을 계속해서 배출하는데 미안하지만 서울 지역 노회의 싸움은 반드시 우리 서북이 이겼어요. 앞으로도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왜야? 우리 서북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아무쪼록 김진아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임종원과 수고하는 모든 분들이 단합해서 서북을 발전하는데 여러분들이 기여하고 동참하고 협력해서 부흥과 발전을 가져오기를 바라면서 다 같이 한번 주목 좀 합시다. 따라합시다. 서북지역 노회를 협의회를 단합하자. 승리하자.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축사로 장순직 목사님께서 오셔야 하는데 갑자기 독감에 걸려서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본회의 대표회장님으로 수고하시는 김진아 목사님께서 환영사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